덕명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NAMASADDHARMAPUNTARIKASUTRA NAMASADDHARMAPUNTARIKASUTRA NAMASADDHARMAPUNTARIKASUTRA. 법화경 1%의 비밀, 빈궁하천의 중생이라도 밥은 먹고 살 수 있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법화경에 있는 그 빈궁하천, 그야말로 말 장난이 아닙니다. 인간으로 태어나서 살아가는 그 삶의 의미도 없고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한 사람들을 석가모니 세존께서는 빈궁하천의 중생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복도 없고 건강도 좋지 못하고 생각도 비뚤어져 있어서 무엇을 해도 사람들과 시비가 붙고 건강이 좋지 못함으로 해서 삶의 의욕이 없는 그런 그 인간을 석존께서는 굉장히 걱정을 하시고 밥은 먹고 살 수 있다, 부처님을 믿어라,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 없고 또 재능과 능력을 펼칠 수 있는 자신이 못되기 때문에 부처님을 믿고 도움을 얻어야 합니다.
빙의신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또 빙의신기에 의한 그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도 심각한 상태에 이르고 있습니다. 어느 일자리에 들어가도 두 달, 석 달을 버티지 못하고 스스로의 생명과 충돌을 해서 나오게 되고, 이러한 그 삶이 되풀이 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사람들이야 뭐 건강하고 또 자기의 재능과 능력에 따라서 직업이나 직장을 가질 수가 있지만, 빈궁하천의 중생은 아무리 주위에서 도움을 주고 보호를 해줘도 자기 자신이 자신을 지키지 못하는 그런 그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수급이라 하는 것은 더러운 것이 아니라 무섭다고 이야기하지만은 정작 당해보지 않으면은 이 수급이라 하는 것이 얼마나 무섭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참 얼음보다 더 차갑고 불보다 더 무서운 그런 그 빈궁하천의 수급이 되면은 주위에서 보기에도 안타까울 정도로 삶을 헤쳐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몸이 건강하지 못하니까 일할 수가 없다. 그거는 뭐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를 함으로 해서 조금씩 건강을 되찾고 또 자기의 흐트러진 그 정신세계를 조금씩 그 바르게 하다 보면은 점점 그 삶의 의욕이 일어납니다. 내가 아무리 하고자 해도 내 몸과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 맨날 그 가족들은 출근하고 난 뒤에 방에 혼자 앉아서 잠이나 자고 이래 해서는 인간으로 태어나는 그 인생을 어떻게 자신이 책임질 수가 있으며 자신 때문에 가족들에게 그 걱정을 끼치게 됩니다.
기도를 하십시오. 기도부터 먼저 하면은 건강은 무조건 좋아집니다. 건강이 좋아지면은 정신도 조금씩 맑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부처님의 힘이기 때문에 부처님의 도움을 받는다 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도 아니고 자존심이 상하는 일도 아닙니다. 아무리 내가 달라 그래도 내가 달라 하는 모든 것을 다 주는 것이 부처님의 대자 대비라 했는데, 내가 지금 이제 건강하지 못하는데 부처님 건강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데 나의 건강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면은 뭐 석가모니 세존의 그 법화경 가르침은 전부 그 거짓말이 되는 것입니다. 건강해지는지 어떤지 그것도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봐야 합니다. 오랫동안 그 절에 다닌 사람들은 건강이 좋지 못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왜 내 건강이 좋지 않은지. 그렇게 잘 되라고 기도도 많이 하고 밤샘 기도까지 하고 뭐 천배 만배 절도 그렇게 많이 했는데 왜 내 건강이 좋지 못할까? 이런 것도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점집에 무당집에 자주 들락거리는 사람들도 건강이 좋지 못합니다. 이런 사람들도 내가 왜 그런지, 내가 잘되기 위해서 점집에 가고 무당집에 가는데 왜 내가 건강이 좋지 못한지, 이것도 여러분들은 한 번쯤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건강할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남의 힘을 빌리는 것도 아니고 도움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낮이든 밤이든 자기 자신이 시간을 만들어서 기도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몸이 건강해지면은 일자리도 나오게 되고 그 자리에 들어가서 내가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은 수입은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밥은 먹고 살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경문에 비춰 우리가 바라보면은 빈궁하천의 중생은 하루 세 끼도 마음 놓고 먹을 수 없는 그런 그 수급입니다. 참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이 수급이라 하는 것이 정밀하게 만들어져 있고 모두가 다 자신이 만들었기 때문에 자신이 잘못 만든 수급을 좋게 만드는 것 이외에는 어느 누구도 대신해 줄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대자 대비라는 힘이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불력과 법력이 나의 생명에 미치게 됩니다. 분명히 누웠다가도 일어설 수가 있고 걸을 수가 있고 달릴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건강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제일 빠르게 나타나는 것이 건강하지 못하는 체질을 가진 사람이 기도를 하면은 건강해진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제일 빠릅니다. 제일 늦은 것은 나쁜 숙습, 더 나쁜 악습, 이것을 바꾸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귀신 해결하는 것도 빠르고 건강 찾는 것도 빠르지만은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악습을 해결하는 데는 더 많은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참 인간의 생명이라는 것은 신비스럽고 놀랍고 비밀스럽고 도저히 인간이지만은 인간의 생명을 알 수가 없습니다. 무궁무진하게 우주같이 많은 인간의 생명을 어찌 다 알 수 있겠습니까만은 법화경 생명철학을 공부해 보면은 비로소 자기 자신의 그 수급을 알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불교의 수행은 굉장히 말법에서는 단순합니다. 석가모니께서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공왕불 나마사따르마 분타리카 수토라 나마살달마 분타리가 소도람, 집에서 기도를 하면 됩니다. 귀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든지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이든지 막론하고 기도를 하면은 건강은 무조건 좋아집니다. 이것은 제가 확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험을 하고 지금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짓말이 될 수가 없습니다. 기도해 보십시오. 건강이 얼마나 좋은가. 건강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돈도 벌 수 있고 돈을 벌어야 내가 살아갈 수 있으니까 부처님께서 다 하루 세 끼 밥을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 하는 것이 우리 인간이 바라볼 때는 공덕이라는 것입니다.
떼돈 벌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빈궁하천의 중생은 한방에 해결한다는 허황된 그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목련의 어머니와 같이 아귀계의 생명이 많아서 그런데 쓸데없는 욕심입니다. 복에 없는 욕심을 부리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작은 그 재물조차도 흘러가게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마음 놓고 밥을 먹는다 하는 것은 그만큼 생활적으로 여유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뭐 밥 없으면 국수 먹고 라면 먹고 하지만은 지금 국수 값이나 뭐 라면 값이 쌀값보다 더 비싼데 옷값이 신발값이 제일 헐고 참 그 어려운 사람들이 시장에 나가 보면은 손이 오그라들 정도로 물가가 비싼 것은 사실입니다. 풍족한 생활은 못해도 그나마 내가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우리가 밥은 먹을 수 있으니까 이런 그 가르침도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새겨보아야 합니다. 미천이 없어 장사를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기도는 미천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직 내 마음과 몸뚱이, 실천하는 몸뚱이만 있으면 됩니다. 이것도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투자라고 볼 수가 있는데, 부처님에게 기도라는 투자를 하게 되면은 분명히 내 살독에 살이 쌓이게 됩니다. 약값도 적게 들고 병원에 갈 일도 줄어들고, 그러면은 돈 나가는 것이 적어지면은 내가 이익을 보는 것 아닙니까? 이런 정도로 우리가 작은 것에도 만족하면서 감사하면서 불도 수행을 해 나가면은 아무리 빈궁하천의 수급을 가지고 있는 중생이라도 살아가는 데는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석가모니 세존께서는 확실하게 가르쳤습니다. 저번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또 부처님하고 내기를 해 보십시오. 제가 밥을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 부처님하고 내기를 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밥은 먹을 수 있습니다.
밥을 먹게 되는 이후에는 건강이 좋아지고 내 생각이 바뀌고, 그죠? 그 다음에 주위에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일자리를 어떻게 구할까? 어디 가서 일을 할까? 이렇게 고민을 하면서 기도를 하면은 분명히 나의 일자리를 권해주는 사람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를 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빈궁하천의 중생의 모습에서 당당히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나마사따르마 분다리카 수다라. 나마사따르마 분다리카 수다라. 나마사따르마 분다리카 수다라.
감사합니다.